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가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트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을, 어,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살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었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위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사 장에서 예수님은 이 가버나움에서 성공적으로 사역을 하셨죠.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가르치셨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아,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실 그리스도, 메시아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었죠. 그런데 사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런 성공적인 사역을 놔두시고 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넘어가시거든요. 예수님의 목적이 많은 사람들을 모으고 어떤 큰 집단을 형성하고 어떠한 힘을 얻는 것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게 갈릴리 바다 건너편 예수님이 도착하신 곳은 이 데가볼리의 거라사라는 지역이었어요. 이 데가볼리가 뭐냐면 이 열 개의 성읍이 모인 대도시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성을 중심으로 마을이 형성되고 도시가 형성되잖아요. 그게 열 개가 모여있는 굉장히 큰 도시, 도시라는 것이었죠. 여기 로마의 영토였고 또 돼지 목축으로 이 부유한 지역이었죠. 이방 땅이에요. 유대 땅이 아니고 이방 땅이에요. 그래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이 로마가 자신들을 떠나서 돌아가기를 바란 것은 매한가지죠. 당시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아, 예수님이 이 부유한 대도시에 오셔서 부유한 자들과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가? 군사자금을 모으려 하시는가? 또 군대를 만들어 로마를 무찌르려 하시는가? 이렇게 기대했을지 모르죠. 하지만 예수님은 예, 딸랑 귀신 들린 사람 하나, 귀신 들린 사람 하나 만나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시죠. 사실 좀 많이 당황스러워요. 우리는, 우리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당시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당황스럽죠. 우리, 우리도 주님을 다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생에 많은 당혹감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내실 그리스도가 로마를 대항할 준비를 하지 않고 먼 곳까지 와갖고 그저 귀신 들린 사람, 정신 나간 사람 하나 만나고 돌아간다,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이 이방 땅에서 첫 번째로 하신 그 사역은 뭐냐면 어떠한 군사나 그, 그 정치 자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었어요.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유대 땅에서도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사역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었거든요.
아, 예수님이 이방 땅과 유대 땅에서 첫 번째로 하신 사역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되심과 대체 어떤 관련이 있는가? 어, 우리가 저번에 봤지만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귀신들도요, 왕, 통치자가 있어요. 그리고 왕이 있다는 건 뭐냐면 그들도 왕국의 개념, 그러니까 통치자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옛 주인, 그 귀신의 세력을 쫓아내심으로 새 주인, 왕의 오심을 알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이 오셨으니까 이전에 있던 자들이 어떻게 된다? 어, 쫓김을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현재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것이고요. 그럼 예수님이 대체 어떤 왕국의 통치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시나요? 대체 어떤 나라를 무너뜨리시나요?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나 애굽, 바벨론 같은 어떤 침략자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예루살렘에 세우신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로마나 애굽, 바벨론, 어, 이런 강대국 자체가 세상의 나라라든지 악한 나라는 아니에요. 세상의 나라의 배후에서 그들의 뒤에서 통치하는 왕, 이 세상의 임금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선포하는 것이 지금 예수님의 사역이죠. 그러면 세상 임금이 누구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보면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의 임금이요, 사람들을 통치하고 있어요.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들리시는 방법으로 세상 임금이 쫓겨나고 하나님의 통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 나라에 들어온다는 것이죠. 어떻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들리시는 방법으로 말이죠. 세상의 임금은 사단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의 통치 방법은 사망과 위협과 폭력, 그걸 한마디로 말하면 힘의 원리라는 것이죠. 나라라는 것 자체가 사실 사망과 힘의 원리로 세워지는 것인데 예수님은 힘의 원리가 아니라 십자가, 은혜, 섬김의 원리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이죠.
사람들은요, 어, 하지만 자신들도 모르게 세상 임금의 통치를요, 자연스럽게 어, 수용하여 따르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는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사단의 통치를 받는 자들의 특징과 두 번째, 하나님 백성이 된 자들의 특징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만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요, 이 세상 사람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어요. 더러움의 반대말은 성결, 또 깨끗하담, 깨끗함이란 뜻인데, 이 더러움과 깨끗함의 결정은 무엇이 하느냐? 성경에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성으로 설명을 하죠. 더러운 귀신은 예수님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정보, 신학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함으로써 자신이 예수님과 관계없는 자, 즉 더러운 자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에 대한 정보는 다 있어요. 예수님은 이런 분, 예수님은 저런 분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주인이신 예수님과 종된 나의 관계, 아버지이신 예수님과 자녀된 나의 관계가 없다면, 이 관계성이 없다면 사실 이 본문에 있는 더러운 자와 같은 것이죠. 예수님과 관계가 없는 자의 특징은요, 이 절과 삼 절과 오 절에 무덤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무덤은 죽은 자들이 거하는 장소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관계가 없는 자, 세상 임금의 통치를 받는 자의 모습이 무엇이냐? 바로 죽어 있는 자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관계없었던, 그러니까 더러웠던 이전에 우리가 바로 허물과 죄로 죽은 자, 죽어있던 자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살아 숨쉬고 있는데 또 움직이고 있는데 죽은 자라는 것이 무슨 말이냐? 우리 지금 살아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이 막 물어볼 수 있는데, 살아 움직이나 죽어있는 존재가 있어요. 어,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좀비 같은 거죠. 좀비. 좀비는 몸은 움직여요. 그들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죽어있어요. 그저 육체의 본능을 따라 이리저리 옮겨다니죠. 앞에 있는 좀비가 달리기 시작하면 뒤에 있는 좀비도 달리죠. 앞에 있는 좀비가 멈추면 뒤에 있는 좀비도 멈추고, 그가 걸으면 다 걸어가고.
그들이 왜 자신이 뛰어야 되고 걸어야 되고 멈춰야 되는지 모르지만 어느 한 좀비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다 같이 그렇게 움직이는 것이죠. 성경은 이러한 모습에 대하여 양의 특징을 비유로 들어 설명을 하는 것이고요. 더러운 영은요, 더러운 귀신은 할 수만 있다면 이 죽어있는 자들이 계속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로 살도록 이리 끌고 저리 끌고 다니는 것이죠. 제가 여기서 끌고 다니고자 한다, 끌고 다닌다라고 표현한 것은 사단 자체가 사실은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자신이 누구의 통치를 따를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단이 이를 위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통치를 따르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뭐냐면 속이는 거예요. 마가복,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라고 사단의 특징을 말씀하시죠. 사단이 엄청난 능력과 권세가 그 특징이 아니라 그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다? 거짓이죠. 거짓말이죠. 속이는 거예요. 죽어있는 자들은요, 본능적으로 생명을 어, 추구해요. 그러니까 살고자 하는 것, 생명을 얻는 방향으로 추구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단은 생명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예수님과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도록 사람들을 속이는 거죠. 좋은 대학에 가면, 좋은 이성을 만나면, 많은 돈을 벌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된다라고 말이죠. 우리의 신앙은요, 대학 입시와 또 이성 친구와 돈벌이 뒤에 있어요. 이거 다음에 있다는 것이죠. 왜? 우리의 생명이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우리 아이, 아이가 공부를 잘하면 좋아요. 근데 공부를 못하면 사망이라고 누가 얘기해 준 건가요? 돈이 많으면 좋아요. 하지만 돈이 없으면 사망이라고 누가 가르쳐 줬나요? 정말 이것들이 우리의 생명이라면 인구의 팔십 퍼센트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다 죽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군대의 귀신이 왜 돼지로, 돼지에게로 들어갔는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돼지 이천 마리가 몰살을 당하거든요. 솔직히 예수님이 몰살시킨 건 아니에요. 군대 귀신이 몰살을 시킨 것이죠. 돼지 이천 마리가 몰살을 당하니 이 거라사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한다? 두려워하고 영접하지 않아요. 그리고 추방하죠. 나가시라고 얘기하죠.
왜냐하면 이 거라사 사람들에게는요, 돼지가 생명이에요. 돼지가 없으면 사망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계속적으로 자신의 동네에 거하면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 돼지를 잃을까 걱정되어 추방을 시키는 것이죠. 사단은요, 돼지 이천 마리를 몰살시킴으로써 이 거라사인, 거라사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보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지혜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 오신 분이지만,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시지만 마치 그분이 우리의 시간과 재산을 도둑질하고 죽이는 도둑처럼 보이게 말이죠. 여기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속아서 교회를 오는 것, 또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한 부담을 가져요. 아, 교회를 가게 되면, 예수를 믿게 되면 마치 나의 재산과 시간과 뭐 건강을 소비되는 것처럼 말이죠. 죽은 자에게 넘쳐나는 돼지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더 많은 것을 가진들 허무할 뿐이죠. 다시 말하지만 돼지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돼지는 필요해요. 많으면 좋죠. 하지만 돼지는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 줄 수 있으나 생명을 줄 수 없죠. 그것이 없다고 사망에 이르지 않아요. 돼지가 없으면 옥수수를 먹으면 되죠. 옥수수가 없으면 콩을 먹으면 되죠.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는 게 뭐냐면, 아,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사망에 이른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단이 쓰는 전략, 거짓이죠. 사람이 생명을 얻는 것은 예수님과 관계 있는 자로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무덤에서 사망의, 사망의 모습으로 있던 자가, 무덤에서 죽어있던 자가 예수님을 통해 생명을 얻는 것으로 나아가잖아요. 세상의 두 번째 특징은 이 거라사 사람들을 통해 또 알 수 있어요. 십육 절에 보면 거라사인들은 두 가지 소식을 들어요. 첫 번째 뭐냐? 자신들의 이익을 창출하던 돼지가 죽었다는 소식. 두 번째는 예수라는 사람이 이 귀신의 통치받는 자를 고쳤다는 소식이에요. 이 두 가지 소식을 들어요. 하지만 거라사인들은 기뻐하지 않죠. 두려워하죠. 이들은 돼지가 죽었다는 소식만을 중시하고 예수님이 이 동네를 떠나기를 부탁하죠. 이와 비슷한 사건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 또 등장을 해요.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기도하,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야기하는 자라. 그러니까 이 여종이 지금 그러니까 여, 어, 여 귀부인이 아니에요. 그냥 여종이에요. 어, 약자죠.
귀신에 들려 귀신의 통제를 받아 점을 치고요. 그 주인들에게 경제적인 이득을 주고 있어요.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여종이 귀신의 통치를 받지 아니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게 만들었죠. 이렇게 귀신이 쫓김을 당하니까 십구 절에 종의 주인들이, 주인이요, 복수예요. 한 명이 아니에요. 이 여종 한 명을 데려다가 여러 명의 사람들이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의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 관원에게 끌고 갔다 얘기하죠. 지금 한 생명이, 한 영혼이 귀신의 통제에서 벗어나 생명을 얻었어요. 근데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중요하냐? 내 경제적인 이득을 잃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망의 권세, 위협과 폭력, 힘의 원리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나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원리는 강자의 이익을 위해 약자가 이용되는 것이죠. 사실 누가 이러한 사상을 거라사 지역에 심어줬을까요? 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십 절에 자기를 그 사람에게서 내어보내지 말라가 아니에요. 이 지방에서 내어보내지 마시기를 간절히 구하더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뿐 아니라 뭡니까? 이 지역에서 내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이 군대 귀신은요, 한 사람만 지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지역 전체가 그 영의 통제를 받는 것이죠. 더러운 영은 공중의 권세를 쥐고서 시대와 지역과 가정과 개인의 사상을 통제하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요, 자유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얘기했죠. 너희는 종이라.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리새인들이 우리는 한 번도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 얘기하죠. 하지만 사실은 우린 반드시 누군가 밑에서 통제를 받고 어떠한 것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죠. 돼지 이천 마리 중요하죠. 그거에 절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죽어있던 한 사람이 생명을 얻고 회복된 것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왜? 돼지 때문에 말이죠. 이 당시의 동네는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서로 다 알고 지내요. 이 지금 무덤에 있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누구 집 사람인지 동네 사람들 다 알고 있는 것이죠. 우리 중에 누구도 자녀의 생명을 돼지 만 마리하고 바꾸지 않을 거예요. 아, 우리 애, 우리 애랑 돼지 만 마리랑 바꾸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건 좀, 좀 너무한 거죠. 내 자녀가 귀신의 통제 아래에서 망가지고 있는 거, 망가지고 있다면 돼지 만 마리를 주고서라도 바꾸고 싶을 거예요.
하나는 돼지고 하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단이 이 거라사 지역에 그 돼지로, 또 우리의 현 시대에는 대학과 외모와 돈과 또 눈에 보이는 많은 것들로 사람의 가치를요, 형편없게 만들었어요. 사회와 동네에 도움이 되지 않고 방해가 되면 쇠사슬로 묶어서 무덤, 즉 죽은 자의 자리로 보내는 것처럼 말이죠. 사람의 가치가 그 사람이 얼마나 우리의 조직에 도움이 되는가, 내게 유익이 되는가 외에는 설명되지 않아요. 합리성과 상업성 외에는 그 사람에 대한 가치를 증명할 길이 없게 된 시대라는 것이죠. 정직과 윤리, 됨됨이는 얼마나 잘 숨기고 우리 조직에 유익이 되는가, 그것만 남은 사회죠. 조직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 사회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 잉여자원, 잉여인간이라고 하여서 쇠사슬로 묶어 무덤의 자리에 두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사람으로 살지 못하도록 사단이 거짓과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죠. 사단의 통치를 받는 세상의 특징은 첫 번째, 죽은 자의 모습으로 사단의 거짓에 따라 이리저리 끌려다니죠. 두 번째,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의 가치가 돼지보다 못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세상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다? 경쟁, 다툼, 전쟁, 힘의 원리이죠. 세상의 임금, 사단의 통치를 받는 자는 이 무덤, 그 사망에 놓이지 않기 위해서, 사망으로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실체가 보이지 않기 위해서 돼지와 돈과 학벌을 가지고자 하나 사실 이미 죽어있는 자이기 때문에 생명이 없는 자이죠. 예수님은요, 이 옛 통치자, 옛 주인이 사단을 몰아내시고 그의 나라를 몰아내시고 모든 이들의 주인, 왕으로 오셨어요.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시나요? 예, 앞에서 설명한 것을 반복하자면 이 마가복음 이야기의 절정에 이르러 예수님이 자신이 죽어있는 자, 바로 이 거라사 귀신 들린 자처럼 벌거벗김을 당하여 격리되어 도시 밖의 무덤, 골고다, 해골의 곳에서 십자가에 버려짐으로 또 알아듣지 못할 아람어를 하심으로 그 나라를 가져오시는 것이죠.
사단은 힘의 원리, 폭력과 사망으로 그 나라를 세웠지만 예수님은 폭력과 사망의 죽으심으로 사단의 나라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내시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사단의 가장 큰 무기였던 사망에 쏘는 것, 그 독침이 제거가 되죠. 왜냐하면 사람이 죽어야 힘을 발휘하는데 부활했잖아요. 그 뭐 얘기는 뭐냐? 사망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됐다는 거예요. 사단이 갖고 있는 큰 힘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더 이상 우리는 사망이 무서워서 사는 것이 아니라 힘의 원리가 아니라 십자가와 은혜와 섬김의 원리로 임한 그 나라에 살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자들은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간구해요. 주님은 그에게 집으로 돌아가서 주님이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알리라라고 하시죠. 또한 개인적 차원의, 개인적인 차원의 알림으로 이십 절에 예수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큰 일을 모든 사람이 알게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자는 예수님하고 관계 있는 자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나를 고쳤다라는 어떠한 정보와 사실이 아니라 예수님과 관련된 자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종이라는 것이죠. 신학과 정보만의 고백이 아닌 삶이 동반되는 이 관계가 있는 삶이라는 것이죠. 매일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것, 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고 고백하는 것, 또한 순종과 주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것, 하나님의 왕되심, 통치하심을 믿음으로 매일 사는 것 말이죠. 돼지는 있고 없어짐의, 없어짐의 환경에 속지 않고 생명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생명 있는 자로 드러나기를 바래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버려지심과 부활하심으로 사단이 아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 죽은 자의 무덤에서 집으로 옮겨진 자가 되었어요. 세상의 나라는 이미 패망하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죠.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우리가 신뢰해야 될 것이 있다면, 믿어야 될 것이 있다면 환경의 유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죠.
우리는 사실 결정해야 돼요. 무엇과 관계를 맺을 것인지 말이죠. 지금도 사단은요, 사망의 그 쏘는 것, 권세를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거짓과 또 많은 그 속임으로 힘을 발휘하고 있어요. 근데 그 힘의 결정적인 주체는요, 선택이었어요. 사람이 누구 어떤 것을 어떤 것과 관계를 맺지, 관계를 맺느냐, 사단의 통치와 관계를 맺느냐, 하나님의 통치와 관계를 맺느냐가 사실은 그 사람의 인생 그리고 목표, 걸음을 결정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패망한 나라를 따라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 통치를 따라 살 것인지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어느 것과 관계를 맺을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 하나님의 왕됨을 신뢰하는 것, 여기에는요 믿음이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해요. 하나님 백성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왕되심과 통치하심을 입으로 삶으로 보이다 보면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많은 열매를 올려드리는 것이죠. 어, 우리는 어떤 것과 관계를 맺기 원하시나요? 예. 저는 결정합니다. 매일매일 저는 고백합니다. 운전할 때에, 또 집에 있을 때에, 또 누군가를 만날 때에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죠. 나는 그의 백성이 되죠. 삶이 어려울 때에 늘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왕이 되시죠. 나는 주님의 백성이죠. 주인께서 어찌, 그 좋은 주인께서 어찌 자기의 종에게 악한 것을 주시겠냐고 말이죠.